자, 수요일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부터 7일 동안 민사소송법을 하실 건데, 제가 강의를 어떻게 할 거냐면, 그 단문 같은 경우는 우리 수험생분들이 계속 집에 가셔서 복습할 때 써보시는 겁니다. 그 모의고사는 당연히 볼 거고, 대신 저는 중요 쟁점 위주로 좀 볼게요. 어떻게 진행하냐면, 그 단문 쟁점별로 요거는 사례로 준비하시는 게 좋다라고 하는 것들은 챙겨서 반드시 암기를 함께 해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보충 자료도 계속 이렇게 끊임없이 나가게 될 거고요. 진행을 그 기본서 틀대로 진행을 안 할 생각이에요. 원래는 이제 2차에서부터는 지금 소송 3주체부터 시작해가지고 소장을 제출하는 단계부터 시작합니다. 그래서 법조문이 반드시 필요해요. 민사소송법은 법조문이 반드시 필요하고, 첫 번째로 답안을 쓴다고 할 때 법적 근거를 반드시 찾아서, 그리고 나서 이 법적 근거에서 문제되는 쟁점의 일반론입니다. 반드시 쓰셔야 돼요. 민사소송법은 단문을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일반론에서 의 취지를 써주시고, 그리고 지금 쟁점 1번 보충교재 보시면 얘를 신의칙과 이상을 활용하셔야 된다는 거죠. 신의칙 이상을. 자, 그리고 나서 민사소송법은 학설 조금 필요합니다. 분쟁이 터지겠죠. 여기서 해석의 다툼이 있는 것 중에 학설 필요하고요. 그리고 판례 근거 반드시 필요하고, 얘는 검토와 사안이 다 필요해요. 그래서 내용을 보시면 제가 민법 때는 없었던 학설이 조금 들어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대신 저 같은 경우는 이름만 제시하는 것, 그 이름만으로도 충분히 어떤 내용이 뽑히느냐. 예를 들면 일부 청구와 관련돼서는 일부 청구 긍정, 부정, 명시적 일부 청구설 이런 표현으로 충분히 좀 유추를 할 수 있도록 학설 위주로 이름, 명칭 위주로 좀 공부를 해두시길 바랄게요. 자, 그러면 첫 번째 소장 제출 단계입니다. 조문은 저랑 같이 보시고 시작 단계 248조예요. 소장을 제출합니다. 원고 소장 제출이에요. 자, 원고가 소장을 제출하면 여기서 등장하는 게 우리 수험생분들이 보시는 거 취지, 결론 나오죠. 결론과 논거를 쓰시오. 이유예요. 우리 민법, 민사소송법, 법원행시 답안이 결론과 논거를 서술하시오. 결국 소장의 취지, 그리고 이게 주문입니다. 우리 수험생분이 쓰시는 거. 자, 그리고 원인 들어가겠죠. 아, 이게 논거겠네요. 그리고 판결문으로 치면 이유입니다. 그러니까 민법은 주문 기재례가 나오는 이유예요. 주문을 써봐라. 주문 써봐라. 자, 그리고 당연히 여기 당사자 있겠죠. 당사자.
있습니다. 그래서 원고가 나오겠고 피고가 나올 거예요. 자, 그럼 이 두 가지를 토대로 일단 머릿속에 반드시 우리가 마스터를 해주셔야 되는 거. 자, 이당사자 대립구조 잘 봐주셔야 돼요. 원고와 피고가 항상 존재해야 됩니다. 원고와 피고가 항상 존재해야 돼요. 자, 이렇게 써져 있겠죠. 써져 있으면 이게 필수적 기재사항입니다. 그 다음 조문이 249조예요. 249조. 자, 그러면 확인을 그 다음 단계로 먼저 가보겠습니다. 소송 요건 이제 심사를 하는데 결국 취지와 원인을 가지고 들어가는 게 소송물이겠네요. 소송물. 그래서 다음에 조문이 있습니다. 248조, 249조 다음에 250조가 소송물인데 확인소송 조문이에요. 증서진부 확인의 소송. 그리고 251조가 장래 이행 판결입니다. 이건 이따 소송 요건 파트에서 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252조가 청구의 병합이에요. 소송물 병합론이죠. 소송물 병합론입니다. 그리고 나서 다음으로 253조죠. 253조. 자, 그리고 나서 들어가는 다음이 이것들을 써져 있겠죠. 여기에 원고가 쫘라락 쓸 거예요. 그리고 나서 내가 첫 번째로 소장 심사를 들어가겠다. 자, 첫 번째 쟁점이 나왔습니다. 재판장의 소장 심사권이에요. 지금 재판장의 단독 권한이기 때문에 법원행시에서는 조금 나오기 어렵습니다. 법원행시 같은 경우에는 법원 사무관분들이 직접 할 수 있는 재량적 영역인데 이거는 지금 우리 수험생분이 하시는 게 아니고 재판장이 소장 심사를 완료하고 나면 그 송달 업무를 법원 사무관분들이 보시는 거죠. 송달 업무를. 대신 알고는 계셔야 됩니다. 자, 재판장의 소장 심사권 첫 번째 나왔어요. 소송을 종료시킬 수 있는 방안 첫 번째 방안 나왔습니다. 소장 각하 명령이에요. 이게 기출된 겁니다. 소장 각하 명령이 단문으로 기출됐던 거예요. 자, 그러면 254조 조문을 보면 쭉 나오겠죠. 쭉 나올 거예요. 쭉 나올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재판장이 소장 심사를 했구나. 이제 송달을 해야 되겠죠. 송달 업무는 우리 수험생분들이 이제 뒤에 174조부터 쫘라라락 있습니다. 당연히 A급이 쟁점이 빡 나오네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두 가지로 나눠봅니다. 지금 254조예요. 지금 254조와 관련돼서 재판장이 소장 심사를 해봤더니 지금 소장 요건 불비가 들어옵니다. 그러고 나서 들어가는 거죠. 보정 명령. 이걸 이행했다와 이행하지 않았다가 나올 거예요. 야, 이행하지 않으면 이제 그냥 바로 255조 소장 각하 명령이 빡 떨어져서 끝나는 거죠. 정확하게 254조 소장 각하 명령. 일단 흐름만 잘 보시라는 겁니다. 지금 소장 제출 단계예요. 소장 제출 단계. 조문 확인 잘 하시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소장 요건이 갖춰졌다. 이제 송달이 되죠. 피고에게 송달이 됩니다. 피고에게 송달이 돼요. 자, 그러면 지금 송달이 됐다라는 말은요, 제출과 송달이 동시에 지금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중간 단계에서 소송요건 심사도 문제 물론 할 건데, 저는 여기서 소제기 효과를 일단 먼저 체크리스트에 올려주셔야 되는 거예요. 두 가지죠. 두 가지. 소장 제출과 송달과 관련해서 두 가지 소송 효과가 나옵니다. 첫 번째로 실체법상 효과로서 시효 중단. 자, 법원 행시에서는 이제 민법과 민사소송법이 구별이 없기 때문에 그냥 나와요. 작년에도 나왔습니다. 무변론 자백간주와 관련돼서 나왔어요. 시효 중단 민법 지식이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 민법 지식 중에 여기와 관련된 것, 여기와 관련된 거라고 치면 바로 얘와 관련된 거겠죠. 그래서 일부 청구가 시험에 가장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일부 청구가. 자, 근데 아직 안 나온 채권자 대위소송과 교환적 변경이 남았습니다. 채권자 대위소송과 교환적 변경이 남았기 때문에 그건 반드시 준비를 해 주셔야 되고, 자, 그리고 소송법상 효과로서 259조 중복소. 지금 조문 배치도를 잘 봐주셔야 돼요. 그럼 이 사이가 뭐가 비었잖아요. 바로 송달인데 이건 소제기 법원 파트고, 그럼 이제 피고 파트를 보셔야 되죠. 바로 답변서 제출 의무와 부제출에 따른 무변론 판결. 작년에 나왔습니다. 왜냐면 이건 찍힐 수밖에 없었어요. 그동안 제가 계속 강의를 하면서 무변론 한 번 나온다, 나온다. 저랑 같이 공부할 때 풀어보셔야 된다 했는데 작년에 쫘라락 나왔죠. 통상공동소송을 내버리면서 을 어쩌고 병 어쩌고 정 어쩌고. 그게 변호사 시험에 그대로 기출이 되던 문제였습니다. 변호사 시험에 그대로 기출이 됐기 때문에 준비하는데 문제는 안 됐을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여기서 필요한 게 자백 간주조문이죠. 이제 이거랑 똑같아졌다라고 교수님들이 말씀을 하시니까 진술간주가 아닙니다. 자백간주. 자, 그럼 여기까지 봤을 때 또 하나가 나오네요. 지금 소송 종료시킬 수 있는 방안 첫 번째 나왔고, 자, 여기서는 무조건 시험 문제가 하나 정도 나온다라는 거죠. 우리가 원래는 법원 판결로 소송이 종료되는 걸 많이 보는데 그 법원 판결 전 단계, 종국적 판결 말고 이렇게도 종료시킬 수 있고, 지금 이 구간은 뒤에서 이제 공부를 하십니다. 150조, 148조, 267조 바로 쌍방 기일해태. 너무 잘 나오죠? 기일해태를 먼저 여기다 딱 써놓을게요. 기일해태. 자, 그럼 지금 벌써 조문으로 내용이 이제 걸립니다. 이제 소송물 라인들을 이쪽에다가 쭉 쓰면 돼요. 251, 50조, 251조. 자, 저랑 조문 한번 봅니다. 자, 248조예요. 소제기의 방식이죠. 소는 법원에 소장을 제출함으로써 제기한다. 법원에 소장 제출 시 바로 시효 중단. 그리고 249조. 소장의 필수적 기재사항입니다. 당사자가 중요하죠. 당사자가 중요합니다. 당사자가. 그리고 뒤에 취지, 원인. 그 다음에 동그라미 2항 준비서면 중요하죠. 답변서, 준비서면. 단문 기출이에요. 자, 그리고 250조 증서진부 확인을 구하는 소송 필요합니다. 올해 준비를 하셔야 돼요. 확인해소 준비를 하셔야 돼요. 자, 다시 한번 칠판 봐주세요. 이제 이쪽으로 가볼게요. 자, 소송요건. 판례는 명문의 규정엔 없지만 소송요건 선순위성을 긍정하고 있어요. 소송요건의 선순위성을 긍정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소송요건은 누가 조사하느냐? 법원이 직권으로 어디까지 가는가? 사실심 변론 종결시까지 갑니다. 너무 중요한 단어예요. 소송요건은 법원이 직권으로 조사하되 사실심 변론 종결시까지 한다. 무조건 쓰시는 겁니다. 내가 지금 설문을 읽어봤는데 이거 소송요건 문제인 것 같다 쓰고 시작하시는 거예요. 소송요건은 법원이 직권으로 사변 종시까지 조사하는 바 하고 그 다음으로 넘어가시는 겁니다. 자, 그러면 소송요건은 두 가지가 있겠네요. 자, 일반 소송요건으로서 일반 소송 요건입니다. 일단 관할 들어가기 전에 재판권 보셔야죠. 국가의 권능. 우리는 국내를 보는데 작년 국제재판 관할권이 나왔어요. 아무래도 개성공단 사건 때문에 시사적인 문제여가지고 국제사법과 함께 토지관할과 비교해봐라 이런 내용이 나왔던 것 같아요. 최신 판례가 근데 또 나왔습니다. 또. 자, 그럼 국내 재판권으로 들어와서 이제 준비해야 되는 건 관할이죠. 관할입니다. 2조부터 쭈루룩 시작한단 말이죠. 보통재판적부터 시작해가지고 특별재판적까지 시작을 하는 그 단계 보셔야 되는 거고, 올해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올해 준비를 해주셔야 돼요. 자, 관할만은 좀 특게요. 관할만은 사실심 변론 종결시가 아니라 소제기시 조사예요. 소제기시 조사입니다. 소제기시 조사. 자, 그러면 우리가 낼 수 있을 만한 게 법정 관할에서는 토지 관할 조문 확보를 잘 해주시고요. 그래서 제 다문집에는 토지 관할은 없어요. 그냥 조문만 확인해서 가자. 가자. 그리고 재정 관할 공부 안 합니다. 법조문에 있는 건데, 그리고 재판관이 알아서 정해주겠다라는 건데 우리는 안 하죠. 하려고 하는 건 바로 거동 관할로서, 자, 합의 관할. 너무 중요하죠. 너무. 지금 이걸 준비를 하시라는 겁니다. 합의 관할을 29조예요. 자, 그럼 29조를 보기 위해서는요, 얘 토지 관할의 조문들이 필요하죠. 원고 주소지, 피고 주소지, 부동산 소재지, 불법행위지, 불법행위지. 왜냐하면 우리가 여기서 공부하려고 하는 소송물은 실체법상 분쟁이란 말이죠. 민법 분쟁을 낼 거예요. 민법 분쟁을. 자, 그러면 이렇게 합의 관할을 했는데 위반이 된다. 위반했다. 바로 34조 이송의 논의입니다. 이송신청권 판례가 또 나왔어요. 이송신청권 판례가 또 나왔기 때문에 얘는 모의고사로도 풀어보실 겁니다. 근데 기존 전원합의체 판례가 이미 존재하죠. 이송신청은. 그리고 이건 심판편의 35조. 이거는 위반 아니죠. 관할 위반이 아닌 경우입니다. 인정하기가 어렵죠. 그래서 판례가 거의 사문화시켰다. 법원 입장에서는 기분이 나쁜 거예요. 나도 잘할 수 있는데 왜 신청을 해? 그럼 법원 입장에 나쁘죠. 그냥 바로 옮겨진 바가 없습니다. 얘는 신청권이 조문에 있고요. 얘는 신청권이 조문에 없어요. 그러니까 조문을 잘 보셔야 됩니다. 조문을. 자, 그러면 이러한 신청에 대해서 불복할 수 있는 수단이 존재하죠. 그럼 39조인데 39조는 여기에는 적용을 안 한다라는 거예요. 왜? 이송 신청권이 있음을 대전제로 들어가는 요게 최신 판례도 나왔고 이송 신청권 판례 있으니까 이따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합의관할은 반드시 준비를 해주시고, 이분은 나왔습니다. 이분은 기출이 됐어요. 제척, 기피.
회피. 사례연습 민사법에 제척과 관련된 문제를 다 넣어드려놨고, 이제는 기피에서 주요 쟁점이 하나 있겠죠. 그거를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재판권 국내 관할 파트에서는 합의 관할과 이송 쪽에 포인트를 맞춰서 모의고사에서 실제로 풀어보실 거고, 두 번째는 이제 당사자, 바로 소장에 필수적으로 기재하는 사항입니다. 올해 준비를 하셔야 되는 거 맞아요. 하셔야 되는 거 맞습니다. 두 가지로 포인트를 맞춰서 하시면 돼요. 확정과 적격 라인을 보시면 됩니다. 확정과 적격 라인. 여기는 전사망, 중사망이고요. 이건 따로 또 필기를 할 거예요. 시스템은 꼬박꼬박 케이스로 정리할 겁니다. 적격은 이행청구 소송이 가장 많이 나오니까 그건 됐고, 관건은 부기등기가 나와줄 거냐. 일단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제3자 소송 담당이 전 이제 나올 때가 됐다고 봐요. 최대 핵심 판례들이 너무 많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채권자 대위권은 소제기 단계부터 시작해가지고, 법정 소송 담당서를 필두로 해가지고 중복소송, 기판력, 공동소송 참가, 이렇게 이제 세팅이 빡 됐단 말이에요. 출제자가 공통사실관계 하나 줘버리고 중, 기, 물론 제소금지도 있습니다. 그리고 기에 저는 이제 공동소송 참가 네 문제가 그냥 바로 세팅이 돼요. 쟁점별로 특이급들인 엑기스들이 빡빡빡빡 나옵니다. 259조, 267조. 법조문 항상 너무 중요해요. 법조문. 기판력 216조 끼고 218조 가시면 되죠. 공동소송 참가 83조입니다. 83조. 그러니까 공동소송 참가는 항상 68조 고유필수적 공동소송의 추가론으로 같이 봐주셔야 돼요. 이 판례가 나온 의미가 바로 얘랑 반드시 비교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유사필수적 공동소송이잖아요. 각 채권자가 들어가는 채권자 대위소송은 유필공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는 유사필수적 공동소송을 인정 안 하니까. 근데 지금 나는 여기에 추가될 생각이 없으니까 그냥 참가로 들어간데 먹혔던 겁니다. 자, 여기까지 잘 됐나요? 자, 그리고 중요한 게 바로 여기 나오네요. 소송물 이제 딱 나오죠. 취지와 원인을 고려해서 반드시 쓰고 시작하셔야 되는 거.
학설을 쓰시라는 게 아닙니다. 통설, 판례인, 구소송물 이론에 따르면 실체법상 권리마다 별개 독립된 소송물인 바, 민법 지식이 이제 필요하죠. 민법 지식이. 따라서 구소송물 이론이 반드시 제시된 다음에 여기에 대해서 이제 필요한 게 203조에 보세요. 신청이란 단어입니다. 가장 큰 단어죠. 가장 큰 단어. 이 신청을 법원에 소장으로 제기했기 때문에 그걸 소송이라고 하는 거고요. 우리는 이걸 두고 청구란 표현을 가장 많이 했어요. 맞나요? 소송물 청구. 청구. 자, 그래서 청구가 들어간 상태이기 때문에 아, 그러면 얘는 소송별로 유형이 나뉘겠구나. 이행청구 소송 확인. 여기에 250조가 딱 버티고 있다라는 거죠. 250조. 증서진부 확인해서. 자, 그리고 여기에 현재 장례인데 장래이행 판결이 251조에 딱 버티고 있는데 우리가 민법 시간에도 가끔 봤다시피 뭐뭐뭐 할 때까지 월 얼마원, 월 얼마원, 얘는 그러니까 월 100만원 언제까지, 요런 판례 주문 기재된 거예요. 근데 지금 차임이 보세요. 사심 변론 종료시 이후에 올랐대. 그러니까 252조 보세요. 정기금 변경해소가 조문에 있습니다. 준비를 하시는 구간 확인해소 단문 준비하셔야 돼요. 그리고 장래이행 판결, 증서진부 확인해소까지 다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올해 출제 유력한 쟁점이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리고 형성소송은 명문의 규정에 반드시 있어야겠죠. 명문 규정. 우리가 익히 봤던 건 민법 406조였습니다. 물론 민법 시간에도 했지만 여기서 또 다시 할 거예요. 그래서 피고적격이 상당히 중요했었죠. 여기에 너무나도 중요한 거 이것도 그냥 암기하고 집에서 꼬박꼬박 암기해 주셔야 돼요. 권리보호. 5개 요소를 쓸 줄 아셔야 되는 겁니다. 어떤 거냐면 질문이 지금 자 보세요. 여기까지 봤을 때 나오는 질문 첫 번째 질문 유형입니다. 무조건 한 문제인 거죠. 적법한가? 신청은 적법한가? 소는 적법한가? 무조건 한 문제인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수험생분들이 이렇게 들어간다고 할 때 설문을 읽어보시고 또 바로 빡 그냥 구체적 쟁점을 들어가 버린단 말이에요. 그러지 마시고 얘가 제기한 소송을 보신 다음에 소송이 적법하려면 이러이러한 소송 요건을 갖추어야 된다. 즉 적법한 관할에 적법한 당사자가 소송물을 특정해서 법원에 소장으로 제출하여야 하는 바, 특히 이게 재판상 청구할 구체적인 권리보호이익이 있는지 살펴보건대 소제기 금지 사유로서 중복소송이 문제될 것 같다. 이렇게 넘어가시라는 거예요. 바로 중복소송 빡 가지 마시고요. 여기서 5개를 잡습니다. 우리 수험생분들 혹시라도 소로서 암기했을 수도 있으니까, 소금장승신으로 암기했을 수도 있으니까 저는 뺄게요. 청구할 수 있는 구체적인 법률관계가 있을 것, 그리고 금지 사유가 있을 것. 자, 여기에 법률상 금지 사유와 계약상 금지 사유가 있는데 준비를 하셔야 되는 거 이제 나오죠. 259조 중복소송 반드시 준비를 하셔야 돼요. 이렇게 들어오는 답안이 월등히 뛰어나다는 답안인 거예요. 그러니까 중복소송을 바로 쓰지 마시고 이렇게 쭉 들어와서 제소금지 사유로서 중복소송을 이하에서 살펴보겠다, 이렇게 들어가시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제소금지 267조 2항이에요. 기판력은 안 들어갑니다. 왜냐하면 견해 대립이 있죠. 모순금지설이기 때문에 걔는 여기다 넣어야 돼요. 승에 넣어야 됩니다. 판례 여기에 넣어야 돼요. 각하. 원고 승소 판결 받았는데 또 들어왔다고 후소 각하입니다. 모순금지설에 따르면 전소 승소 후소 각하였기 때문에 이쪽에 견해 대립 있는 거 넣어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얘가 아직 안 나왔어요. 소송 합의죠. 항변권 발생설. 혹시라도 사법계약으로 체결했을 경우 항변권 발생설. 항변권으로 주장 증명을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얘도 준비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는 장애 사유가 없을 것. 자, 그리고 보시면 여기 이제 이렇게 해서 저는 신의칙을 들어가는 거예요. 지금 쟁점 1번입니다. 신의칙. 우리 수험생분에게 맡길게요. 그럼 여기서 나올 만한 것들은 이미 판례라든지 그런 거 다 배치되어 있기 때문에 어라, 신의칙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게 발현 형태로서 모순행위 금지인데 부재소 합의를 했는데 소를 제기해버렸네. 다시 한번 부재소 합의를 했는데 소를 제기해버렸잖아요. 그러면 부재소 합의 위반도 되고 신의칙 위반도 된단 말이죠. 과연 권리보호이익이라는 소송 요건과 신의칙을 별개 독자적으로 판단할 수 있겠는가? 그게 소송 단계에서는 선택적으로 적용하겠다. 근데 얘는 본안 들어가면 최종 항변수단으로서 기각사유다. 다시 신의칙은 두 가지 기능이 있습니다. 첫 번째, 소송 단계에서는 각하. 그리고 통과시켜놓고 본안 판단 들어가서는 최종 항변수단으로서 저지사유죠. 기각. 지금 이걸 어디다 물어보는지 알고 계시면 좋은데 민사소송법이니까 아, 소송 판단 쪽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지금부터 보세요. 우린 이제 본안 판단은 다 끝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모순이고 여기 나와야죠. 실효, 실효 원칙. 얘는 편취 판결과 함께 준비를 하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만 한번 천천히 가보실까요? 천천히 한번. 왼쪽부터 시작하셔서 천천히 다시 한번 가보세요. 지금 소장 제출 단계입니다. 아직 변론 시작도 안 했어요. 여기서 이제 하나씩 클릭 클릭 하셔가지고 제 쟁점집이라든지 우리 수험생분들이 가지고 계신 기본서에서 바로 단문식 암기하면 돼요. 바로 단문식. 거기에 이제 제가 2차로 뽑히는 것들은 쟁점을 뽑고 케이스 솔루션으로 전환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시험 출제는 여기가 되겠죠. 특별소송 요건인데 그중 첫 번째가 제소기간. 얘는 민법 406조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1년, 5년짜리. 우리가 공부하려고 하는 건 병합소송이죠. 당사자, 복합, 복수소송. 자, 그 중에 청구병합 암기 올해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청구병합 253조에 있어요. 아직 조문 저랑 안 봤습니다. 하나씩 다 보고 시작할 거예요. 253조 단순병합, 선택적 병합, 예비적 병합인데 예비적 병합에 포인트를 두시면 돼요. 예비적 병합에 지금 이건 원시병합이고 262조 가시면 청구의 변경이 있어요. 청구의 변경입니다. 후발적 병합인데 얘는 결국 청구 병합이죠. 후발적으로 추가적 변경을 했다. 즉 변경은 두 가지가 있는데 추가적 변경과 있고 교환적 변경인데 지금 쟁점 또 하나 나왔죠. 교환적 변경. 채권자 대위소송 중 피대위 권리를 양수받아 교환적 변경 양수금 청구소송 들어갔다. 이게 아직 안 나왔다라는 겁니다. 이게 아직 안 나왔어요. 그리고 추가적 변경은 A 플러스 B니까 요거는 무조건 다시 병합론을 끼고 들어가셔야겠죠. 출제자는 이거 낼 가능성이 더 많습니다. 대신 항소심에서 추가를 하도록 할 거예요. 항소심에서 추가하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저와 함께 민법, 민사소송법 조문을 공부하면서 제1심에서만 한정되는 것들을 다 공부를 해 두셔야 돼요. 피고 경정이라든지 68조 고필공 추가라든지 70조 예성공 추가 라인들은 머릿속에 빡빡 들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당사자, 다수 당사자 소송이죠. 별표 둘, 셋.
65조부터 시작입니다. 65조. 선정당사자는 이쪽에 올리는 게 맞으니까요. 선정당사자는 65조부터 시작하셔가지고 실체법상 관리처분권이 공동귀속되느냐에 따라 통상공동소송 66조. 역시 준비 구간이죠. 통상공동소송 아니다. 공동귀속됐다. 고필공입니다. 67조. 그리고 여기에 특수 예성공 70조. 그리고 나서 플러스 참가 라인이요. 참가소송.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서 계속.